안 놔도 된다고? 아, 안 놔도 된다고? 해볼게. 안 보이는데? 아니, 계속 누르고 있는데 찌르는데? 이거 두 개 같이 눌렀는데 계속, 계속 찌르고 있는데. 아, 막으면 자동으로 찌른다고? 이거? 점프는 까먹었다. 아, 앞으로 방향키 한 다음에 점프 맞지? 이거를 이렇게 가다가 그렇지, 그렇지. 좋아. <laughs> 또 정작 싸우러 가면 기억 안 남. 까먹었을 줄 알았다고? 아니야. 이게 한 번씩 능지가 조금 상승할 때가 있어요. 그리고 파워가드? 파워가드는 요거. 끝. 구독. 파! 어디, 어디로 가야 돼? 벽궁은 어떻게 해야 되냐? 어? 거기 아닌데? 거기도 아닌데? 아닌데? 포기해. 포기해, 포기해, 포기해. 미안해! 그게 아니야. 그게 아니었어. 야, 진짜. 어, 기절. 그치, 내가 디, 어제 딜 네트워크 설치했다고 얘기했어요. 나 지금 구십사 딜 넣었는데? 당 구십사. 웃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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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 찡오가 지금 친구들이랑 맥주 한잔 하면서 얘기하겠는데? 나 오늘 훈타 영분침한 거 썰 풀겠는데? <laughs> 아, 이거 아니야! 그거 아니라고. 제발 가만히 좀 있어. 어, 나, 나 또 죽었다. 사, 살려주는 거야? 살려주는 거야? 으아! 엄마! 살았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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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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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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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그게 아니. 아유, 그거 하지 말라고 했지, 내가. 또 맞아, 또 맞아, 또 맞아, 또 맞아요. 오? 아, 이거 안 돼, 이거. 멍청아! 그 패턴, 나한테 침 바르는 패턴, 찜하는 패턴이라고 했잖아. 때린다고 찜한다고 했지. 어, 찹. 아니야, 여기, 아니야! <laughs> 팔부터, 팔부터, 팔부터.
아! 그래, 막 찌르기를 함부로 쓰지 마. 아, 옆으로! 옆으로! 아, 이거 어떻게 피해야 돼요? 이거 스텝으로 뭐 피하라 그랬었던 것 같은데 난 안 되는데? 웃어! 자, 다시 떠나자. 성공을 못해서 십칠 회차에 머물러 있어요. 십팔 회차를 빨리 만들어보자. 아니 잠깐만, 이거 언제 다 풀렸어? 왜 내 리본이 <laughs> 풀려있어? 스스로 풀리는 리본이라니. 감사할 때가, 이런 감사할 때가. 갔다 올게 또! 바로 바로 도전! 진정한 훈타는 지형지물을 사용한다. 그래. 꼬리! 꼬리! 이 단 꼬리! 온다? 온다! 때리고 지금? 지금 간 보면서 당당하게 걸어가. 지금! 지금! 어. 치우, 지금! 때리고 야! 꼬리 때려! 팍! 파바박! 조심해 지금. 어! 때리고 어! 칼! 아우! 머리! 에! 맞고! 맞고! 뭘 봐? 지금! 때려. 일단 때려야 돼. 좀 때리자. 위로. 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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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거 봐. 아까, 아까보다 많이 때렸어. 아, 이거 피해, 피해, 피해. 아니, 뒤로, 뒤로 피해야지. 멍청아, 자꾸 옆으로 피할 생각하지 말고. 와, 뒤로, 뒤로 빠져요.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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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아, 아, 전기, 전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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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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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오, 이, 이 자식 상처를 내줄 때가 필요. 예, 어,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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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이 새끼야. 후, 후, 미안. 아, 이거 안 돼, 피해! 아하! 제발 좀, 제발 좀, 얼굴, 야, 나한테 침 바르잖아, 침 바르잖아, 침 바르잖아. 베베베베, 빼빼빼, 삽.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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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한 번 더 할 거야? 빠바바! 아! 무서워. 그리고 튀어, 튀어. 가드, 탕. 요거, 요거. What? 대박 사건. 너 씨, 조졌다. 호, 호, 호. 아니, 거기 아니요. 여기. 아, 대검이어서 넌 뒤졌다. 앞으로 이렇게 하면서 가면 돼. 뒤에 버프 왔다. 좋았어. 버프 내 친구. 나의 버프야. 버프 화났어. 버프 하나. 뭐, 뭐, 둘이서 안 싸워? 싸우냐? 둘이 얘기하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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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차. 아, 그거 안 돼. 뒤로. 아, 어, 다행이다. 방금 이거 했어, 이거 했어, 이거 했어. 이거, 이때. 꼬리! 꼬리! 꼬리 두 타. 이타, 이타 꼬리. 어, 뭐야. 아, 왜, 아니, 나 방금 뭐 잘못 눌렀어. 가드 누른다는 게. 도망칠 수 있겠어? 어, 갈 수 있었어. 도망칠 수 있었어? 있어, 있어, 있어. 화났으니까 활공격장 있고. 온다, 온다, 이 자식 온다. 모아서 점프! 한 번 더. 앞으로 가갖고, 버프가 가네. 쟤 왜 저래? 어, 뭔데, 뭔데? 어, 뭔데, 왜 지진 뭐야? 기절인데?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나 가드할 수 있게 해줘. 가드할 수 있게. 하, 호. 뒤로, 뒤로! 백 스텝! 아니, 뭐야, 안 돼. 어, 됐다. 아, 피했다, 피했다. 아, 아무튼, 어, 뒤로. 피해. 어. 아. 아. 오. 허. 어? 어떻게 해야 되지? 항. 항. 어, 어, 어. 아. 오, 오, 호.
아야! 빽! 빽! 오, 아! 지금, 후, 후, 후! 하이! 오, 조졌어요. 화, 화, 카운터, 파, 놈, 팡, 팡, 탕, 하, 하. 몇 번을 하는겨? 몇 번을 하냐고, 몇 번을. 탕, 하, 몇 번이야? 이 새끼 너 일로 와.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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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당. 힘. 아, 내가 제명이 못 살겠어. 아, 아, 긴장감이 너무 넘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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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치기 아파요. 아, 어, 아, 근성. 튀어. 으, 으, 왁, 왁, 와, 피, 피. 아, 오, 아, 아, 어, 잠깐만. 괜찮아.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때려줘. 그냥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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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살살, 살살. 오! 오! 홀리! 홀리! 이게 붙여. 아! 차. 응! 가득! 뭐, 뭔데, 뭔데, 뭘 쐈어, 방금 내가? 얻어걸린 광화속이 뭔가, 뭔가 일어나고 있대. 너 대체 막 찌르기랑 하면 안 돼? 도도동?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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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피를 채워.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오, 채! 오, 차! 노호! 도도동! 모아서, 기 모아서, 온다! 아! 오, 조심. 역가드 조심. 피 채워. 피타임이야. 피타임. 거기는 별로 없어. 호! 호! 포, 포에케다. 포에케. 잡았다! 잡았다! 이겼다! 이겼어요! 이겼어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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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준비해라. 우승! 우승. 우승. 아, 이거는 진짜 그, 그거랑 패턴발이라니까? 패턴, 어, 잠깐만. 나 더, 이거 초대전 언제 꺼져요? 이거 언제 꺼져? 혹시 깨워가지고 안 때리고 뭐 이렇게, 어, 그, 아, 안 꺼져? 때려야지 꺼지는 거였나? 남자라면 토벌이라고? 남자라면 토벌이지.
빵! 이 새끼야. <laughs> 오, 홀리. 어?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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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나 기절? 나 한 번 죽었나? 아, 아직 살아있어, 아직 살아있어? 살아있다. 나는 그냥 가만히 가드 일단 해봐. 그렇지. 뒤로 빠져. 이 약을 먹고. 포획 못해. 더 쳐. 아, 아, 맞다. 지금 되는구나.
Nope.
야발? 뭐지? 어떡하지? 왜냐면, 아, 포획한 거 아는데 그냥 죽이, 죽이라 그랬는데? 그냥 죽이라 그래서 깨웠잖아. 집에 가서 그거 갖고 오면 되는 건데. 그냥 죽어라. 이제 얘 죽을 거야. 막타는 뭐로 할까? 자, 막타는 뭐로 할까? 막타는 뭐로 하고 있네. 네가 죽겠다. 네가 죽겠다. 쾅! 팡! 팡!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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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오빠 왜 이래? 오! 잘했어! 잘했어! 응? 잘했어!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이겼다! 이겼어! 해냈어! 어쨌든 이겼어. 죽여버렸어. 승리를 얻고 퀘스트를 이뤘다. 오포도 따위 퇴! 예이 퇴! 포도? 그까짓 거? 널려있다고. 아까 누가 채팅창에 그랬어. 남자라면 <laughs> 포획 아니고 죽여야 된다 그래서 내가 그거 보자마자 그래? 이러고 <laughs> 시작한 건데. 와! 자, 여러분들 잘 보셨나요? 보셨으면은 랜스 세스 메이커 피드백 타이밍, 타이밍 있을 거야.
A few moments later.
아, 크, 음악 진짜 멋있다. 찡오 음악 너무 멋있어. 뭐야? 손 봤어? 오, 이렇게 했는데. 찡오 아종.